안녕하세요, 팜랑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우유랑 강천섬 가요. <laughs> 예. 우와, 강천섬에 아무도 없어. 우유야, 여기 다 네 거야. 뛰어다녀. 야, 오랜만에 줄 푸른 건 처음이네. 오랜만이네, 진짜. <laughs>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아, 좋아. 목줄 없이 달리니까 좋지. 아, 이제 가을이 확실히 가을이네. <laughs> 와, 이쁘다. 뽀뽀 애기 왜? <laughs> 와, 이거 봐봐, 우유야. 나뭇잎이 이렇게 변했어. <gasps> 그치? 매미 운 게 얼마 안 된 것 같은데. 풀벌레 소리로 가득해. <laughs> 아구 좋아. 네. <laughs> 여기 봐봐, 우유야. 여기 이렇게 멋져. 풍경 봐. 와, 저기는 왜 깎은 거야? 아쉽다. 이렇게 멋진데.
아이고 잘 가네. 또 뛰어. 아, 지금 아니면 이런 데 뛸 수 없어. 우유야. 에이, 귀여워. 이 조형물 없던 거 생겼어. 이거 뭐지? 뭐야? 아, 돼지래, 돼지. 돼지, 진짜 돼지다. 우유야. 우유야, 돼지. <laughs> 이건 사슴? 사슴? 그러네. 사슴이다. <laughs> 요거는 캥거루. 캥거루. 맞지? 캥거루? <laughs> 우유야, 힘들어? <laughs> 이건 뭘까? <gasps> 황소다, 황소. 황소. 오, 멋진데? 귀여운 궁둥이. 우리 우유. <laughs> 우와, 좋다. <laughs> 완전 귀여워. <laughs> 이렇게? 이렇게? 에서 구입한 배스킨라빈스, 그리고 오늘의 집 이 테이블, 요거 당근에서 구매했어요. 이거 할 때는 이제 제가 빠르지 못해서 <laughs> 구입을 못했답니다. 이상 갖고 싶었던 건데 당근에서 구입했어요. 구성은 이렇게 테이블 상판과 여기 다리, 이 색감이 마음에 들어요. 이거 조립해 보겠습니다. 텐트 안에서 이걸 테이블로 써볼게요.
짠, 테이블 다리 완성했고 이제 상판과 결합하겠습니다. 짜잔, 상판과 다리도 결합했는데, 여기 아직 이 테이프도 안 뜯은 깨끗한 아이긴 한데 뭔가 이게 매무새가 조금 이상하죠? 약간 틀어졌는데? 이상하네요. <laughs> 다시. 짠! 다시 고쳤어요. 이제 매무새가 제대로 됐죠. 짜잔. 짜잔. 오예. 마음에 듭니다. 완성! 너무 좋아요. <laughs> 잘 샀네. <laughs> 우유야, 뛰어다녀서 너무 힘들었어? 계속 헥헥대는데 물을 마시고도 헥헥대고. 우리 우유. 응? 아이고, 이거 무서워? <laughs> 아고, 오랜만에 뛰었어? 많이 뛰었어? 귀염이? 아이, 귀여워. 우유는 이 텐트가 제일 마음에 드는구나. 넓어서. <laughs> 마음에 들었어? 우리 애기? <laughs> 귀여워. 아고 귀여워. 우리 우유. <laughs> 평일날이라 오후에 늦게 왔더니 벌써 가로등이 켜졌어. <laughs> 여기 좀 있으면 철수해야 되는데. 어쩔 수 없지 뭐. 그래도 너무 좋았지 우유야. 사람들 없어서 우리 우유 잔디밭에 막 목줄 없이 뛰어다니고 좋았지. 응? 평일날 이렇게 종종 더 나와야겠어, 그치? 다음엔 좀 일찍 나와야겠다. 응. 아예 아침부터 나와야겠다, 그치? 아, 너무 좋아. 평일의 여유로움, 그치? 너무 좋다. 여기 우리 은행잎, 저기 노란 은행잎, 저기 나무 노래지면 또 오자. 응? 그때쯤이면 사람 많겠지? <laughs> 아구 좋아. 아구 좋아. 우리 우유 좋아. 아구 좋아. 아이 좋아. 아직도 더워? 귀여워, 귀여워. 귀염이. 우유의 거친 숨소리. 이렇게 힘들었어? 아구 들었어? 간만에 너무 달렸어? 아, 귀여워. 냠. 아, 예쁘네. <laughs> 왜 이렇게 예쁠까 우리 우유? 힘들어서 나오진 않아? <laughs> 힘들어? 그거 뛰었다고 힘들어? <laughs> 너무 귀엽다 우유야. 아, 이뻐. 이제 많이 어두워져서 화장실만 한번 갔다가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너무 좋다. 이렇게 사람 없을 때 온 건 처음인 것 같아, 강천섬. 진짜 예쁘죠? 강천섬은 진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곳이에요. 여기 오면 우유도 막 뛰어다닐 수 있고 그래서 좋아요. 오늘은 진짜 최고의 날이네. 우유가 진짜 목줄 없이 마음껏 뛰어다녔어요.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도 없어서. 우리 집 마당이다. <laughs> 이런 마당 있으면 진짜 좋겠다. 너무 좋죠. 근데 화장실이 저기 저 앞에 있어요. 너무 멀어. <laughs> 아까 저기 텐트 친 곳에 앞에도 화장실이 있는데 지금 거기는 아직 화장실 공사가 완성이 안 된 것 같아요. 좋다. 길이 다 은행나무 길인데 가을 되면 여기가 지금 다 가을이긴 하지만 좀 더 깊은 한 10월쯤 되면 여기가 노랗게 물들어서 더 예뻐져요. 여기가 노랗게 물들고 막 은행잎 막 떨어지고 그러면 진짜 예쁘거든요. 다음 달에 또 와야지. 여기 진짜 넓죠? 이렇게 막 잔디도 깎아서 너무 깨끗해졌어요. 전에 왔을 땐 여기 거의 야생이었거든요. 막 풀이 엄청 막 이렇게 자라서 야생이었는데 이렇게 그냥 집 잔디 같은? <laughs> 잔디 마당 같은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다 깎았어요. 아까 깎고 계시더라고요, 왔을 때. 와, 너무 좋죠. 이런 잔디마당을 어디서 보겠어요, 요즘? 이렇게 넓은 이 섬 전체, 강천섬 전체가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옆에 물가도 되게 예쁘고 여기 정말 너무너무 평화롭고 좋아요. 저번에 왔을 때는 고라니인지 사슴인지 그런 비슷한 애가 여기 막 뛰어다니고 있더라고요. 너무 예뻤어요. 뭔가 자연 한가운데 들어와 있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. 너무 예쁘죠? 저 숲, 저쪽 뒤쪽도, 저쪽도 제가 안 가본 저쪽도 이렇게 넓게 또 있더라고요. 근데 항상 오면 저 끝에 있다가 화장실이 여기가 중간쯤이었던 것 같은데 저 뒤로도 또 그만큼 있는데 <laughs> 여기까지 오고 저 뒤로는 안 가게 되더라고요. 근데 진짜 저기 가봤는데 저기도 너무 예뻤어요. 하여튼 이쪽 전체가 다 예쁜 것 같아요. 기회 되시면 강천섬 꼭 와보세요. 진짜 진짜 좋아요. 저쪽에 화장실이었는데 이쪽에 불이 켜져 있어요. 이쪽만 사용하나 오늘은? 볼까? 그러네. 와, 전에는 여기 화장실에 휴지가 없었는데 휴지가 생겼어요. <laughs> 너무 좋은데? 오, 깨끗해. 하늘이 너무 멋있어요. 짜잔. <laughs> 멋지다. 약간 힐링되는 느낌. 이거 텐트인 줄 알았더니 바위 같은 거였어요. 저는 멀리서 봤을 때 누가 텐트 쳤는 줄 알았어요, 저게. 근데 아니었어. 바위. <laughs> 바위네. 진짜 완전 텐트 모양 아니에요, 저기? <laughs> 귀엽다. 아, 예쁘다. 하늘. 이제 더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철수해야지. 아. 이제 깨끗이 정리하고 이제 집에 가요, 우유. 안녕. 우유. 다음에 또 봐요.
어디가? <laughs> 바이. 바이. 얼굴 좀 보여줘.